네, 정부는 이와 함께 소상공인에게는 긴급재난지원금으로 최대 이백만 원의 이른바 새희망자금을 지급합니다. 새희망자금은 시-, 신청 절차 간소화로 추석 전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문기혁 기자입니다.
정부는 사 차 추경 예산안 중 삼조 이천억 원을 투입해 소상공인에게 긴급 재난지원금으로 새희망자금을 지원합니다. 집합금지업종에 이백만 원, 집합제한업종에는 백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 이후 매출이 감소한 연매출 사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에게도 백만 원을 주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예산안에서 최대한 많은 소상공인을 지원하기 위해 소상공인 평균 매출액과 영세 카드 가맹점 기준 등을 고려해 지원 대상을 연매출 사억 원 이하로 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전체 소상공인 삼백삼십팔만 명 중 약 팔십육 퍼센트인 이백구십일만 명이 지원받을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또 별도 자료 제출 없이 신속하게 지원받을 수 있도록 절차를 간소화할 계획입니다. 행정정보로 매출 감소 확인이 가능한 사업자와 특별 피해 업종으로 확인이 가능한 소상공인은 사 차 추경안이 국회를 통과하는 대로 추석 전에 신속히 지급할 방침입니다. 다만 행정정보로 매출 감소 확인이 불가능한 소상공인은 지방자치단체 확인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행정정보 등을 활용하여 소상공인 대부분이 별도의 서류 제출 없이 최대한 신속히 지원받을 수 있도록 집행 절차를 가능한 한 최소화해 나가겠습니다. 간소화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새희망자금 지원에서 유흥주점과 콜라텍 등 무도장 운영업, 복권 판매업은 제외했습니다. 무등록 사업자도 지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식품위생법상 단란주점은 지원 대상에 포함했습니다. 개인 택시도 요건을 충족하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식품위생법 시행령 제이십일 조에 보면 단란주점 영업과 유흥주점 영업을 구분을 해놨습니다. 이 단란주점 영업이라 함은 주류를 조리하거나 판매하는 영업, 그리고 손님이 노래를 부르는 행위까지 허용하는 요 단계까지 이번에 재정 지원이 들어갑니다.
아울러 여러 사업체를 운영하더라도 한 번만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새희망자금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새희망자금 콜센터 전화 일삼오칠 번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케이티비 문기혁입니다.